여러분 혹시 토마토 좋아하세요? 저는 토마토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느 날 저희 직원이 너무 맛있는 토마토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그날 저녁에 학회를 갔다가 조금 저녁을 일찍 먹어서 그 토마토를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토마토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허겁지겁 먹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 직원이 준 박스를 봤더니 스테비아 토마토라고 돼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알고 있는 스테비아 농법을 이용한 토마토인 줄 알았어요. 스테비아 농법은 스테비아라는 감미료 중에 하나죠. 자연적인 그거를 발효를 시켜서 그 물을 토양에 뿌려줘서 그러면 거기서 좋은 미생물들이 자란대요. 토양에 좋은 세균이 많아지면서 농작물이 건강하고 병충해에도 강해지고 맛도 좀 좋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엔 그건가 싶은데 아, 그거 치고는 단맛이 또 너무 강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박스를 봤더니 거기에 과채 가공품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원래 토마토는 농축산물이지 가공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그랬더니 이거는 토마토를 재배를 한 다음에 씻어서 스테비아 발효액과 심지어 수크랄로즈라고 또 다른 인공 감미료를 넣은 물에서 저온의 저압으로 이십오 분 정도를 놔두는 거예요. 이게 침투가 되도록. 토마토 껍질을 통해서 이런 인공 감미료들이 안에 스며들어 있는 거죠. 그 상태로 다시 세척을 해서 나온 게 제가 먹었던 토마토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인공 감미료들이 아직까지 장기적인 안정성이 다 밝혀지지 않았고요. 특히 장내 세균에 좋지 않은 역할을 해요. 먹는 거 가려 먹는 이유가 뭐였죠? 장내 세균을 좀 건강하게 하고자 하는 거고, 사실 토마토도 좋은 식품으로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얘네도 장내 세균을 건강하게 하는 그런 식품 중에 하나거든요. 맛이 좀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원래 토마토가 가진 좋은 점을 다 하나도 못 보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인공 감미료들은 특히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조금만 농도를 많이 먹어도 몸에 끼치는 영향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을 해야 되고요. 보통 체중 조절하시는 분들이 이걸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원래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포만중추를 자극해서 음식을 그만 먹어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런 인공감미료들은 포만중추를 자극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른 느낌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인공감미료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 비만을 관리하는데 오히려 어렵다고도 돼 있고 당 조절도 좀 힘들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하나는 일단 토마토를 사실 때 과채 가공품으로 돼 있는 거는 지금 여러분이 원하시는 과일이 아니라는 걸 일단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자꾸 이렇게 단 거를 선호하게 되는 어떤 현상이 여기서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굉장히 이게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식생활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거예요. 우리가 자꾸 단 음식을 추구하고 이쪽을 선호하게 되다 보면 농작물을 만드시는 분들도 우리의 입맛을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꾸 이런 음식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단 음식은 중독성이 있고 자꾸 먹게 되면 단 음식에 대한 그 미각의 역치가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자꾸 더 단 음식을 찾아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자연 그대로인 것을 선택하는 습관들을 다 들이셔야 사회적으로 그런 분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 토마토를 드시고 싶으시면 진짜 토마토로 드셔야 우리가 토마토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것들을 다 흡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키능의학 채널과 함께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